수요일 날 우리는 시편 87편을 묵상을 했습니다. 모든 불행의 출처도 하나님의 성전이었고 불행을, 저주를 행복과 축복으로 바꾸는 근원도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축복이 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불행과 저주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났던 사울의 삶은 끊임없이 추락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아니었던 다윗의 삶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 그의 삶은 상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고난도 있고 역경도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결과가 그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요일 날 하루 우리의 심령 안에 누구를 모시고 누구를 경배하며 시작을 하셨습니까? 우리는 성령 안에서의 삶을 우리의 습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눈을 떴을 때 제일 먼저 성령을 의식하고 그 성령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훈련하고 실제로 만들어 가자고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셨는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안에서 순간순간 어떤 결정을 하며 또 성령의 음성을 듣고자 했는지 또 성령의 음성을 들었었는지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도 꼭 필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지만 성령님이 주셨던 그 지혜와 또 생각 때문에 성령님께 감사의 고백을 해야 될 내용이 혹 있지 않으십니까? 오늘 하루 그렇게 점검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성령을 의식하지도 못했거나 또 성령님이 분명히 사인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때론 내 고집을 부리며 육체의 욕심대로 살았던 순간은 없었는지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셨던 적이 언제였습니까? 누구와 대화를 나눌 때, 의사결정을 할 때, 내가 돈을 쓰려고 할 때 성령께서 내 생각과 마음과 나의 가치관을 움직이셔서 하나님 앞에 굴복하도록 나를 그렇게 인도해 주셨던가, 아니면 내 욕심에 이끌려 하루를 살지는 않았는지 그렇게 점검해 보시고, 또 개인적으로 이 성령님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발전시키고 어떻게 풍성하게 해 나갈 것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이 저녁 주님 안에서 평안한 저녁을 꼭 보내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장막을 쳐주시고 거룩한 영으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땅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날마다 선하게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음성이 날마다 또렷하게 들려오게 하시고 그 성령의 음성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땅에 있지만 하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영원한 부활을 준비하는 복된 여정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육체적으로 연약한 성도들 안에 영과 치유와 능력의 은혜로 임하셔서 영혼 육이 회복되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능력으로 늘 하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밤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성도들의 영과 혼과 육을 사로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